아마 여러분이 오늘 상상도 못하시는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 이렇게 화장이 빨리 무너지지? 이상하게 무너지지? 근데 해보시면은 뭐야? 이거 좀 다르네 하실걸요? 강하게 한 피부는 화장이 뜰 수밖에 없어요. 화장을 잘 먹는 치트키들 오늘 다 알려드릴게요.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여러분 슬슬 이맘때쯤이면은 아, 나 화장 너무 빨리 무너진다, 화장 이상하게 뜬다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화장 전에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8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또 뭔가 그래도 부정적인 것만 알려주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거 말하면서 진짜 확실하게 화장을 잘 먹는 치트키들 오늘 다 알려드릴게요. 저는 레모나들 제가 피부 표현 이런 거에는 진짜 자신 있는 게 샵에서 피부 화장 받는 것보다 제가 하는 피부 화장이 훨씬 오래가는 사람이거든요. 훨씬. 그 팁을 오늘 제가 아주 싹 풀게요. 여기서 보면 조명 때문에 피부가 뭐 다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아시죠 여러분? 아이폰 카메라를 보면 진짠 거. 제가 이 화면 그대로 넣어드릴게요. 이것 봐요. 진짜 피부 매끈하죠? 아마 여러분이 오늘 상상도 못하시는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화장 전이라 무조건 가벼운 스킨케어를 바르는 거예요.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건데 화장 전이니까 그냥 가벼운 거 발라야지 라고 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아예 그 화장 뜨는 거 있죠. 그럴 확률이 높아가지고 일단은 내 피부 타입 뭔지 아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저는 여러분 수분이 부족해가지고 기름이 나오는 수분 부족형 피부, 바로 복합성 피부거든요. 그래서 화장 전에 패드로 꼭 수분 공급을 해주고 앰플이랑 크림 같은 거는 꼭 지켜주고 있어요. 그리고 날마다 피부가 다르잖아요. 아, 오늘 너무 피부 안 먹겠다. 내가 앰플 발랐는데 크림 발랐는데도 건조하다 하면은 저는 한 번 더 레이어드 해줘요. 여기서 포인트는 많은 양을 한 번에 막 치덕치덕 바르려고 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쌓아서 바르는 거예요. 그래야지 나중에 메이크업도 안 밀릴 뿐더러 그냥 화장이 찰싹같이 달라붙는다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영양감이 있는 팩. 이게 첫 번째 알려드린 거랑 반대되는 건데 아, 샵에서는 꼭 화장 전에 팩 해준다고 했지 나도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화장 전에 무거운 팩을 하면은 그 위에 올리는 화장이 따로 놀 가능성도 많아요. 근데 메이크업 전에 팩을 해주는 건 사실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냐. 수분 진정 기능의 팩으로 해주시면 돼요. 패드 같은 것도 물론 좋고 콜라겐이나 영양감이 많은 팩들은 저녁에 해주고 아침에는 아, 수분 주고 진정시켜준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화장이 훨씬 더 잘 먹습니다. 세 번째는 스킨케어를 막 바르는 거. 레모나들 뭔가 똑같은 재료를 주고 전문가랑 일반인한테 만들어 보라고 하면은 항상 결과물이 다르잖아요. 요 화장품도 똑같아요. 제가 스킨케어를 바를 때 꼭 지키는 게 바로 양과 시간이에요. 저는 앰플을 바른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손결이랑 피부결이 따로 놀지 않게 하는 게 이 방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의 한 10년을 넘게 이렇게 바른 것 같아요. 이렇게 펴주고 톡톡톡 두드리고 흡수가 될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요.
이거 보면 진짜 별거 아니잖아요. 근데 해보시면은 뭐야? 이거 좀 다르네 하실걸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정말 중요한 날 화장 절대 뜨면 안 된다 하는 날 쓰는 치트키가 바로 파운데이션 붓이에요. 스킨케어를 여러분 손등에 짠 다음에 이제 붓으로 이렇게 발라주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훨씬 잘 먹고 피부 아마 속당김 있으신 분들은 완전 달라면 느끼실걸요? 저는 이거를 엄청 어렸을 때 백화점에서 뭐를 사기 전에 시연을 받았는데 그날 하루 종일 피부가 너무 편하고 다른 거예요. 그때부터 이 방법을 쓰고 레모나들한테도 계속 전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프라이머를 많이 바르는 거. 저는 프라이머 러버로서 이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 피부마다 필요한 프라이머가 다르거든요. 저는 수부지여가지고 오히려 그 피부를 매끈하게 막아주는 프라이머들 있죠. 그런 것보다는 수분 프라이머를 발랐을 때 훨씬 더 화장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완전 지성 피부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메꿔주는 프라이머를 발랐을 때 도움을 많이 받으실 거고, 건성 피부들은 수분 프라이머를 발랐을 때 진짜 도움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저는 특히나 그 매끈하게 해주는 프라이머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소량만 발라가지고 진짜 기름이 많은 부분에만 올려두는 편이거든요. 여러분, 수분 프라이머를 제외한 모든 프라이머의 킥 포인트는 바로 소량이에요. 많이 바르면은 위에서 화장이 따로 놀 수가 있어가지고 무조건 프라이머는 소량으로 펴바른다 생각하세요. 그리고 프라이머 발라서 뭐 많이 나시는 분들은 딥 클렌징을 안 해주셔서 그러거든요. 프라이머 바르면은 무조건 딥 클렌징 꼼꼼하게 해준다 생각하시는 게 피부를 안 망치는 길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바로 각질 제거. 우리 오래 같이 한 레모나들 아실 텐데 저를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각질 제거를 강하게 한 피부는 화장이 뜰 수밖에 없어요. 뭐 하루만 뜨면 다행이게요? 그 한 번 뭔가 각질 많이 제거된 피부는 돌아오려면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서 여러분, 각질 제거는 진짜 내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으로 잘 해주는 게 정답이에요. 저를 일단 말씀드리면은 저는 민감성 피부여가지고 알갱이가 가득한 스크럽을 박박 긁는 행위는 아예 안 해요. 저도 알갱이가 있는 스크럽 안 쓰진 않는데 저는 그냥 그런 것도 올려놓고 시간 지나면 세안하는 걸로 끝내요. 그게 저의 각질 제거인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 믹순 에센스로 각질 제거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일반 매일매일 닥토하는 것도 각질 제거거든요. 그래서 따로 뭔가 막 필링을 해주고 그런 행위는 안 좋아해요. 저는 그리고 여러분 일주일에 두세 번 각질 제거 하세요 이런 거는 어떤 피부도 하지 말라고 개인적으로는 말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나는 내 피부에 맞는 각질 제거제가 있어 하면은 뭐 내 피부 타입에 따라서 일주일에 한 번, 뭐 2주일에 한 번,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야지, 화장이 너무 안 먹어 하면은 일단 각질 제거를 먼저 할 게 아니라 수분 공급을 먼저 해주면 좋아요. 여섯 번째는 피부열을 못 잡는 거. 이게 특히나 여름에 더 심하죠, 여러분. 피부열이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은 화장 전에 그런 쿨링기 같은 거 요새 많잖아요.
그런 걸로 조금 해주시면 화장이 아마 훨씬 잘 먹을 거예요. 제가 원래 뭐 쿨링기, 히팅기 이런 거를 조였다 풀었다 모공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저도 여름에는 그런 걸로 화장 전에 잡아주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열감이 많으면 화장이 잘 먹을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럴 때는 저도 꼭 해주고, 제가 이번에 어떤 샵을 갔는데 거기는 막 수분팩을 막 올려준 다음에 얼음찜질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그 샵이 굉장히 피부 그 화장이 오래가기로 유명한 샵이에요. 일곱 번째는 내 피부에 안 맞는 화장품을 쓰고 있는 것. 아니 나는 언니가 지금 말한 거 대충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화장이 빨리 무너지지? 이상하게 무너지지? 하시는 분들은 이 경우가 제일 클 거예요 아마. 나는 수부지인데 그러면 피부에 수분이랑 유분도 필요한 거잖아요. 근데 그냥 기름 안 나라고 매트한 것만 쓰는 거예요. 건성은 그냥 촉촉한 거, 지성은 그냥 매트한 거 쓰면 되는데 요놈의 수부지가 진짜 제품 찾기가 아마 제일 힘들 거예요. 레모나드 이거는 제가 특정 제품을 사실 추천을 해드릴 수가 없는 게 쿠션, 파운데이션은 피부 타입 그 나 사람에 따라서도 엄청 달라요. 근데 하나만 기억하세요라고 하면은 내 피부 타입이 뭔지 알고 너무 기름이 나온다고 매트한 것만 쓰지는 말아라. 만약에 화장이 뜬다면은. 제 피부 화장이 오래가는 비법 중에 하나는 저는 얇게 피부를 깔아준다는 거예요. 저는 절대 한 번에 많은 양을 안 올리고 이런 식으로 적은 양을 올려가지고 진짜 얇게 깔아준 다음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조금 더 해주고 기미 같은 거는 컨실러로 가려가지고 완벽한 피부 화장에 공을 많이 들여요. 그리고 또 하나, 퍼프질을 많이 해줘요. 예전에 여러분 피부 화장은 퍼프질을 하는 만큼 그 지속력이 오래된다라는 말이 있는데 저는 100% 공감합니다. 대신 막 팡팡 이렇게 말고 이런 식으로 퍼프질을 오래 해주는 만큼 화장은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마지막은 화장 지속력을 높인다고 파우더를 많이 바르는 거. 여러분 저는 쿠션 후에 무조건 파우더를 해주거든요. 근데도 제 피부는 굉장히 투명하죠. 그 두꺼운 피부 화장 느낌이 하나도 안 나잖아요. 그게 파우더를 잘해서 그래요. 파우더 양 잘못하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무너질 때 정말 지저분하게 떠요, 화장이. 제가 파우더 바르는 법을 조금 알려드리자면은 이렇게 파우더 팩트형이다 하면은 막 이렇게 비벼서 바르는 거 절대 싫어하고 진짜 이 정도, 저 지금 힘을 하나도 안 줬거든요. 이런 걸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름만 그냥 잡아주는 거예요, 파우더는. 그리고 가루 파우더도 하면은 바른 다음에 이렇게 톡톡 해가지고 이것도 기름만 톡톡톡 잡는 거예요. 파우더를 이렇게만 해도 요철 같은 거는 당연히 가려지고 파우더로 뭔가를 많이 가리려고 할수록 피부 화장은 두꺼워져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조금 간단한 팁들을 더 드리면은 진짜 화장이 너무 오래 가야 된다 하는 날, 특별한 날 있잖아요. 그런 날은 선크림을 생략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기름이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은 한 3, 4시간에 한 번씩 기름 종이로 기름만 걷어내 주시면 좋아요. 안 그러면은 화장이 나중에 되게 지저분하게 무너질 가능성이 엄청 커져요. 그리고 일단 손으로 피부를 많이 만지시는 분들은 그냥 화장을 했던 안 했던 그거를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손이 아주 수분을 쫙쫙 빨아당기니까 그런 거는 꼭 고치셨으면 좋겠어요.
레모나들, 제가 오늘 화장하기 전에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알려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일단 가장 좋은 거는 건강한 피부를 가지고 있는 건데 아무리 건강한 피부라도 화장을 잘못하면 두꺼워지고 더 칙칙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 가지고 이 한 여름에도 깨끗한 피부 유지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근 댓글에는 최대한 꼭 댓글 달도록 노력할게요. 레모나들 오늘 완전 정보성 영상이어서 재미없었을 텐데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